Where is he now?
Last I heard, he went back to his hometown, Collier County.
Really?
You are going to drop me off before you go, aren't you?
No way. You shouldn't be left alone right now. It might not be safe at your apartment.
What do you suggest?
9위는요.
에이스 벤츄라.
에이스 벤츄라.
아, 에이스 벤츄라. 자, 에이스 벤츄라.
에이스 벤츄라.
네.
이거는
1994년 Tom Shadyac 감독의 영화입니다.
네.
아, 정말 걸출한 슬랩스틱 배우죠. 이제는 슬랩스틱 배우라고만 부르기도 또 어려운, 예, 굉장한 명배우가 된 짐 캐리가 짐 캐리의 등장을 알린, 예, 영화입니다.
그렇죠. Jim Carrey. 그렇죠.
짐 캐리가 에이스 벤츄라, Pet Detective로 <laughs> 나옵니다.
네.
Pet Detective.
뭐라 그래야 되지?
애완동물 탐정.
동물 탐정.
동물 탐정.
예. 그리고 Courteney Cox가 멜리사 로빈슨이라는 그 Courteney Cox는 프렌즈 그 미드 시리즈에서 예, 모니카 깔끔 떠는 캐릭터
로스의 여동생이었죠. 근데 그 프렌즈가 90년대 중반이잖아요.
예.
이 영화 찍고 바로 프렌즈를 찍었겠구나.
그러네. 예.
94년이니까.
예, 맞습니다.
맞네. 그때가 그때네 딱.
예. Sean Young이라는 배우가 1인 2역을 했고요.
네.
1인 2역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나요? 예.
아니 1인 1역인데.
1인 1역인데 이제 두 명의 역할을 한 거죠. 레이 핑클이라는 그
네. 풋볼 선수.
풋볼 선수, 예, 풋볼 선수의 역과 에인혼이라는 그 경찰 간부 역을 동시에 했습니다.
네. 그렇죠.
Dan Marino라고 풋볼 선수 실제로 본인이 예.
<laughs> 숀 영은 참 예쁜 배우인데 사람들은 영화 팬들은 다 그 블레이드 러너로 기억을 하죠. 블레이드 러너에서 거기 레플리카 그 인조인간 여자로 나오죠. 그리고 옛날 듀운이라고 있어요. 듀운. SF.
듀운.
듀운이라고 있어요.
SF 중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기서도 좀 나오죠. 그래서 그 약간 SF 영화에서 약간 좀 약간 인조인간 같은 아름다움을 보여줬던 그런 배우죠. 근데 여기서는
좀 다른 매력으로.
좀 여기서 좀 섹시하잖아.
섹시한데 나중에는 oh my god 되죠.
펜스 뒤에 뭔가를 숨기고 있죠.
<laughs> Oh my god 되는 그런 영화.
에이스 벤츄라 내용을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네.
아, 에이스 벤츄라도 뭐 진짜 이 짐 캐리라는 지금은 뭐 헐리우드를 대표하는 지구를 대표하는 코미디 배우죠.
네.
이 에이스 벤츄라를 보고서 이 짐 캐리를 보고 누구나 다 정말 그 강인한 인상을 지울 수가 없었죠. 그죠?
저는 이때 좀 약간 쇼크를 받았어요. 이런 연기를 할 수 있는 배우가 있구나.
그렇죠.
너무 특이해서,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너무 특이해서.
왜 코미디언 같이 안 생겼는데 얘 되게 멀끔하고 키도 크고 잘생긴 배우가 그렇게 하니까 망가지니까 너무 재밌는 거지.
예, 그렇죠. 예.
그 막
뭐 마스크 이런 영화에서 사실 정점을 찍긴 했지만 어떤 코미디 배우로서의 정점을 마스크에서 찍은 것 같거든요, 저는.
마스크. 그쵸?
근데 그 전에 이 에이스 벤츄라에서 정말 화려하게 등장한 것 같아요.
음.
저는 처음에는 안 웃겼어요. 처음에는 딱 보면서 아, 이 사람 너무 좀 오버하는 거 아닌가, 너무 현실성 떨어지고 이게 좀 팔짱 끼고 이렇게 좀 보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질감이 좀 느꼈나?
바캉스 그 티 입고.
예.
<laughs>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이런 슬랩스틱 코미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봤는데, 제가 그 유리창 박살난 차에서 고개 내밀고 운전하는 거에서 그때부터 살짝 봉인이 해제되기 시작했거든요.
그건 첫 장면이잖아. 거의 처음에 나오잖아.
예, 거의 그러니까 이거 약간 심상치 않은데 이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걔가 걸을 때 <laughs> 이렇게 고개 이렇게 탁, 탁, 탁 이렇게 하면서 걷는 게 있어요.
춤추면서 걷잖아, 약간. <laughs>
보셔야 알아요.
얘는 정말
조금 진짜 만화
네, 그리고 네,
약간 만화 같아.
캐릭터가 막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
그 말할 때 이게 입만 움직이면서 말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죠.
또 입만 움직이면서 말하는 거 있고.
그쵸. 대단하죠?
네, 그러다가 제가 어디서부터 이제 웃기 시작했냐면 그 돌고래가 없어졌는데 <laughs> 그 풋볼 팀의 그러니까 그
Snowflake.
네.
슈퍼볼에 이제 나가야 되는 팀인데 돌고래가 없어져서 그 돌고래를 찾는 거잖아요.
나가야 되는. 그렇죠. 돌고래가 마스코트죠.
마스코트. 그 마이애미 돌핀스의
네.
네, 여기서는
마스코트 돌고래.
근데 네.
백설이.
<laughs>
아니 근데 처음에 우리 비디오 VHS에서는 삼순이로 나왔어.
아, 삼순이었어요?
Snowflake를 삼순이라고 번역을 해서 내가 그래서 삼순이란 말을 그때부터 쓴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90년대 그래서 내가 여자들한테 삼순아 남자들한테 삼식아 하잖아.
아. 눈송인데 눈송이.
나중에 드라마도 나왔잖아.
예.
하여튼.
근데 아무튼 예. 근데 어디서 웃었냐면 그 물탱크를 찾아서 이렇게 큰 물탱크를 갑자기 구매한 사람을 이제 찾아서 간 거예요.
음, 음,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삼순이가 있었던 게 아니라 상어가 있었던 거지.
상어가 있지, 상어.
조스가 있었던 거지. 근데 조스에 거기 빠졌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걔한테 물려가지고 막 물속에서 막 끌려다니는 장면이 있거든요.
음,
야, 네 액션은 지금 안 보이거든. 이거 라디오거든.
와, 근데 그 장면에서부터 제가 이제 웃기 시작한 거예요, 본격적으로. 그리고 완전히 빵 터졌던 게 그 이제 그 챔피언 그 반지에 루비가 하나가 빠졌는데 그 루비의 그 빠진 반지의 주인을 찾기 위해서 일부러 그 사람들한테 맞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그 반지 자국을 확인하는.
그렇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음, 음.
예.
그 물탱크에서 루비 조각 하나를 찾았는데 그게 우승 반지에서 빠진 거야.
예.
그래서 그 우승 사진, 기념 사진을 보고서 한 명씩 다 찾아가 얘가.
그렇죠.
그래서 그 반지를 다 확인을 하는데 지금 방금 최 과장이 얘기한 거는 얘 일부러 걔한테 까불어서 한 대 맞아.
와.
그래서 거울 앞에서 루비가 있나.
예. 거울 앞에서 이렇게 그 자국을 이렇게 봐서 루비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죠. 근데 제가 거기서 이제 빵 터진 거죠. 그때부터는 계속 내내 웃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냐면 그 삼순이가 없어졌는데 그 스노우플레이크가 요즘 자막엔 백설이로 나오니?
예, 백설이.
뭐 하여튼 스노우플레이크가 이제
아니, 눈송이도 나오던데, 눈송이?
눈송이였어요?
눈송이겠지.
백설이로 봤지?
하여튼 눈송이가 없어졌는데 그 눈송이를 찾아서 얘는 pet detective야. 그래서 없어진 무슨 개나 고양이를 찾아주는 일을 하는 거야. 되게. <laughs> 그래서 처음에 그 강아지 구하러 가잖아.
강아지 구하는 장면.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유리창이 깨지는 거야. 처음에 걔한테 맞아가지고.
예.
강아지 구하는 거 재밌는데.
그런데 이제 돌고래도 <laughs> 동물이니까 거기서 그 풋볼팀에서 마이애미 돌핀스에서 플로리다의 아주 유명한 팀이죠. 마이애미 돌핀스 우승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에이스 벤투라를 부른 거죠. 그래서 동물이니까.
예, 전문가라고. 근데 계속 이상한 행동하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돌고래를 찾아서 이제 얘기들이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
딱 걷는 거 진짜.
그 무엇보다 이 짐 캐리의 지금 최 과장이 열심히 <laughs> 짐 캐리 흉내를 내고 있는데 안 비슷해. 그 짐 캐리의 이 놀라운 얼굴 표정이랑 이게 지금 만화 같은 표정, 그다음에 몸짓, 그다음에 대사, 그다음에 목소리, 노래도 굉장히 잘해.
그쵸, 표정 진짜. 아주 입도 크고 그냥.
아마 이 연기만 계속했으면 목 디스크 걸렸을 것 같아요.
계속 그 뒤로 이 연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마스크, 뭐 덤앤더머 이런 데서 이런 슬랩스틱을 계속 한 거야.
그쵸.
막 얼굴. 그러니까 지금 나와서도 어디 나오면은 인터뷰 같은 거 하면은 깍깍깍깍 막 이런 소리 내고 웃을 때도 그렇게 하고 이때 타임이 이 사람은 된 거야.
그쵸. 예, 꼭 하죠, 한 번씩.
내가 옛날에 캐나다 사람 누구랑 이렇게 술을 마셨는데 캐나다에 이제 배우들 많잖아. 가수도 많고. 근데 캐나다 출신 배우 중에 누가 제일 좋냐고 했더니 당연히 짐 캐리지 그러는 거야.
캐나다 출신?
<laughs> 뭐 그 정도로 하여튼 나라를 빛낸 코미디언이죠. 그래서 에이스 벤투라는 결국 엄청 히트쳐서 그 다음에 또 에이스 벤투라가 이제 또 아프리카 가가지고 아프리카가 뭐 어디 가서 이제 또
에이스 벤츄라 2. 예. 막 거기 족장 막
거기 그 진짜 유명한 씬이 있잖아. 코뿔소 똥꼬에서 얘가 튀어나오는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슬랩스틱 코미디의 뭐 명장면 베스트 10을 꼽으라면은 상위 3위 안에 들 것 같아.
튀어나오는 거.
되게 역겨운데.
코뿔소 똥꼬에서
중요한 건 그 코뿔소 진짜 코뿔소는 아니라는 거.
가짜 코뿔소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그걸 보고서 애들이 엄청 놀란다는 거.
그거를 이렇게 카메라로 저거 막 코뿔소가 애를 낳나 봐 그러면서 관광객들 사진 찍는데 갑자기 짐 캐리가 튀어나와. 하여튼 2를 보시면 그 장면이 있고요. 에이스 벤츄라 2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뭐 마스크, 덤앤더머 이런 뭐 걸출한 슬랩스틱 코미디들의 주인공을 했죠.
예.
그러다가 이제 뭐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짐 캐리 나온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네.
다 보게 되니까.
그 몇억 불을 버는 거야. 이 영화를 만들면은 몇억 불이 그냥 기본으로 되는 거야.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짐 캐리가 개인적으로 이제 욕심을 내서 아주 이제 작품성까지 있는 영화들에 좀 도전을 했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트루만 쇼가 있고,
사실
예, 트루먼 쇼 있죠.
뭐 이터널 선샤인. 그다음에 뭐 최근에는 근데 이렇게 영화가 이렇게
저는 이터널 선샤인에서 Jim Carrey 연기 너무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이터널 선샤인. 예.
예, 너무 너무 좋았어요.
<clears throat>
브루스 마이티도 재밌었는데.
브루스 올마이티.
브루스 올마이티.
브루스 올마이티는 이제 그건 이제 코미디고 약간 이제 심각한 영화에 나온 거야. 그런 맨 온 더 문이라는 영화 있어요. 이게 실제로 <clears throat> 그 코미디언의 삶을 다룬 영화인데 미국의 되게 어떤 전설적인 엔터테이너자 코미디언 앤디 카우프만 역을 직접 했어요. 그래서 머리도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연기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고 작품에 대한 욕심도 굉장히 많고 그런 거예요. 그냥 코미디에서 끝나지 않은. 근데 난 개인적으로 사실 내가 전에도 그 얘기하면서 코미디언이 좀 심각한 영화에 나오는 거 좀 별로다 라고 얘기했잖아.
네.
트루만 쇼도 보면서 난 좀 아쉽더라고. 왜냐면 저 짐 캐리가 아니고 톰 행크스 같은 사람이 했으면 훨씬 더 작품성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되게 논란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어떻게 생각해?
트루먼 쇼는 좀 더 진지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배우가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예.
오히려 짐 캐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맨 온 더 문은 난 괜찮았거든. 오히려 짐 캐리의 연기를
짐 캐리의 문제? 문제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 사람은 정상적인 표정이 잘 안 나와. 인터뷰할 때도 그렇고 어떤 작품에서도 정상적인 표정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터널 선샤인에서는 안 그래요.
그래요?
이터널
거기서는 아주 이렇게
예, 예,
선샤인에서는 아주 정상적이고 아주 슬픈 연기를 해요.
그쵸.
슬픈 사람의 그 연기를 하고,
그렇지. 그 이터널 선샤인 그 공들이 감독 공들인
음.
예, 미셸 공들이 <laughs>
영화라서 그 영화에서는 좀 먹었는데 나는 약간 트루만 쇼가 좀 아쉬웠어. 그러니까 오히려 짐 캐리한테 너무 초점을 맞췄고 그래서 맨 온 더 문은 오히려 이 코미디언을 연기한 거잖아.
음.
근데 그 어떤 영화에서보다 심각해.
음.
웃긴데 웃기고 이 사람의 근데 그 코미디언의 내면을 굉장히 잘 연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온 더 문 나는 짐 캐리 영화 하면은 맨 온 더 문을 추천하고 싶어요.
확실히 형이랑 저랑 취향 차이가 있네요.
그러네.
네, 저는 맨 온 더 문은 별로였고
근데 앤디 카우프만 그런 거 본 적 있냐? 그 앤디 카우프만은 원래
원안을 못 봤죠, 제가. 그래서 그럴 수 있죠.
그걸 좀 너 이터널 선샤인이 좋았지.
근데 예.
네 타입이야. <laughs>
근데 도리어 아니 그 제가 그 줄리 앤 줄리아에서 줄리아를 실제 모습을 못 봤지만 그 미셸 파이퍼와 그 사람들의 얘기를 보면서 제가 감동받고 재밌었는데 미셸 파이퍼 누구야?
미셸 파이퍼? 소피아 로렌?
아니야.
<laughs> 메릴 스트립.
메릴 스트립 보면서 재밌어 했잖아요. 메릴 스트립의 연기에 감탄했잖아요. 근데 사실 앤디 카우프만 제가 모르지만 맨 온 더 문을 그 자체로 봤을 때 그 영화가 저한테 뭔가 이렇게 네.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영화적인 어떤 가치나 어떤 영화 작품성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짐 캐리의 연기를 제대로 감상하려면 맨 온 더 문을 봐라.
네. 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왜냐면 딴 데서는 너무 슬랩스틱이랑 코미디랑 오히려 이터널 선샤인 같은 데서 너무 또 진지하고. 근데 이 사람이 정말 연기력은 그 영화에서 보여준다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근데 저는 오히려 에이스 벤츄라만큼의 연기를 그 다음에 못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 짐 캐리는 처음에 그렇게 등장했기 때문에 제가 이건 이런 얘기 좀인데 역시 94년에 제가 군대 있을 때예요.
아,
그리고 그러니까 군대 오래 있고 영화를 많이 봤어 그때.
넌 참 군대에 오래 있었던 것 같아.
왜냐면 쉬는 날이면 무조건 극장 가서 세네 편씩 봤으니까.
그치, 그치. 용산에 거기 개봉작들 쫙 틀어주지.
쫙 들어주니까. 하여튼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조금 고참 돼서 본 영화긴 하지만 아직 영어가 다 안 통하는 상태에서 본 거기 때문에 대사에 집중하기보다는 정말 이거는 화면 행동에 집중한 거거든요.
자막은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걸 느끼냐면 이 짐 캐리가 걷는 모습이 물론 되게 만화틱하지만 흑인들이 걷는 모습하고 되게 비슷해.
그렇지, 그렇게 걷잖아. 약간 춤추듯이.
그런 식의 모습들이 나중에 또 이 영화 다음에 백인들이 그렇게 걷기 시작하는 거야.
<laughs> 아, 그렇지.
이거 패러디하고 막 또 사람들이 따라해. 근데 이런 현상들을 자꾸 보면서 아, 이 사람이 뭘 하는 거지? 막 이게 뭘 한 거지 도대체? 나중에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발견한 어떤 캐릭터, 이 짐 캐리가 가진 에이스 벤츄라는 캐릭터를 딱 발견해서 사람들한테 딱 보여준 거잖아. 전혀 없던 캐릭터를 보여준 거고. 근데 그게 너무 사람들한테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기도 해요.
이 <clears throat> 에이스 벤츄라 아까 2에서의 명장면은 코뿔소라 그랬죠. 1에서의 명장면은 뭐냐면 얘가 이제 Courteney Cox랑 정신병원을 가. <laughs> 거기서 가서 얘가 이제 약간 이제 <laughs> 사이코처럼 나오는데 슬로우 모션을 하는 게 있어.
저도 그 장면.
<laughs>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러는 거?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이 에이스 벤츄라 1의
Fast forward, 뭐 backward.
최고 장면이죠.
압권이야.
네.
그러니까 슬로우 모션을 갔다가 나중에 필름 되감기도 있어. 그래서 rewind를 해서 말도 rewind 말로 해.
Rewind래, rewind.
그거 그 장면은 그 10대 장면에 들어간다니까.
아, 그 장면 정말 최고죠.
<laughs> 거기 복장도 무슨 발레복 같은 거 입고.
난 조금 더 솔직히 재밌었던 거는 막 그 소리를 아 하고 내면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는
전에도 계속 웃겨요.
아, 그것도 웃기지.
거야. 아, 아.
그치, 이 창문이 방음이라 그러면서
그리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경찰들이 수사를 똑바로 못한다는 거를 밝히기 위해서 증명.
그 증명해 주는데 지가 소리를 내면서 문을 막 열었다 닫았다 이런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또 웃기는 게 뭐냐면 결국에 이제 이 아인혼 국장 그 저기 닐션이 <laughs> Sean Young.
Sean Young.
닐션은 기타지.
정말 예쁜데.
숀 영이 이제 남자라는 걸 밝혀낸 거야, 짐 캐리가. 근데 뽀뽀를 했거든, 키스를 했었거든.
Oh my god이지. 근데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까는 거야. 왜냐하면 그 여자를 다 뽀뽀했거든.
그냥 거기서 무슨 음악 나오는지 아시죠?
<laughs>
크라잉 게임.
그래서 크라잉 게임, 그때 이제 크라잉 게임이라는 유명한 영화가 있었어.
맞아요, 맞아요. 좀 그런 영화.
거기에 그 음악이 나오면서 이렇게 화장실 가가지고 변기 그 뽁뽁이로 입에다가 대고.
찜뽀 찜뽀 이거.
<laughs> 그리고 또 뭐 웃긴 장면 없나?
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웃겨.
야, 진우가 너 이 아프다면서 뭐 이렇게 먹니?
아, 그것도 재밌어요. 총격신에서 걔는 고개를 내밀고 이렇게 차를 운전하잖아요.
<laughs> 맞아. 자, 앞유리가 안 보여서.
고개를 내밀는데 뒤에서 앞에서 막 총 쏘니까 총알을 막 피하다가 갑자기 이빨로 탁 총알을 잡는 장면이 있어요.
맞다.
예.
이빨로 총알 잡고.
예, 재밌어요.
아무튼 뭐 그런 짐 캐리식의 아주 새 장을 지평을 연 슬랩스틱 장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좀 유치할 수도 있는데 또 뭐 아까 총알탄 사나이처럼 좀 유치할 수 있지만 뭐 예.
아, 예, 유치할 수도 있는데 봉인해제 됩니다. 보다 보면.
이거는 총알탄 사나이 나오고서 한 5, 6년 있다 나온 영화니까 좀 더 발전을 했죠.
<laughs>
그리고 짐 캐리라는 아주 걸출한 짐 캐리가 그 SNL의 호스트로 나온 그런 에피소드를 한번 구해서 보시면 진짜 재밌어요.
네. 몇 번 보여주셨죠?
형이 그 추천해 주셔서 우리끼리 정말 깔깔거리면서 봤잖아요.
럭스베리도 <laughs> 있고 그 머리 흔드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얘가 이렇게 수영 강사로 나오는 거 있거든.
록스베리. 예.
그런 것도 있고 얘가 막 춤추는 것도 있고 하여튼 그 SNL에 나와서 다른 거기 있는 다른 애들이랑 격이 다르다는 걸 보여줘.
아, 예. 생각나요.
거기 하우스 코미디언들이랑 니들은 안 돼. <laughs> 그러면 거기 그 유명한 정말 걸출한 그 지미 팔론 뭐 이런 뭐 배우들 다 있는데도 짐 캐리는 군계일학이야.
네.
거기 딱 갔더니 확실히 코미디로는 짱인 것 같아요.
코미디언이에요, 정말. 그리고 에이스 벤츄라는 역시 짐 캐리인 거죠.
슬랩스틱이 되니까. 그치.
다른 분보다. 역시 짐 캐리.
그래서
아, 짐 캐리 나온 중에 영화 네. 짐 캐리 나온 영화 중에 그거 재밌었는데? 예스맨.
예스면 괜찮았죠.
예스맨 재밌구나.
예스맨 재밌지 않아요? 네.
Yes!
그리고 이 영화 했던 감독이 누구지? 톰.
Tom Shadyac.
이 사람이랑 짐 캐리랑 같이 뭐 라이어 라이어,
예.
브루스 올마이티.
그다음에 브루스 올마이티.
영화 저는 브루스 올마이티 너무 재밌게 봐갖고.
그 2000 내년에 덤앤더머 2 한대.
2, 예. 예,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찍고 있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
찍고 있다. 그래서 지금 내심 모두가 <laughs> 기대하고 있지. 나오면 무조건 봐야 될 것
아,
몇 년 만인 거예요?
같아.
기대가 되죠. 근데 걱정도 돼요. <laughs> 그죠?
왜? 아, 나이를 먹어서.
과연 어떻게 보여질까 걱정.
짐 캐리가 62년생인가 그래. 62년생인가 63년생인가 나이 많아. 지금 50이 훌쩍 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50 넘어서 슬랩스틱이 될까냐 뭐 이런.
좀 많이 또 놀래켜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가 있죠. 좀 참 부담스럽겠지만 짐 캐리는.
예.
역시 짐 캐리의 영화 에이스 벤츄라가 9위였습니다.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리스트업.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10.